이번 주 중국 국가주석의 10년 만에 일본 방문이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중일 관계가 후진타오 주석의 이번 일본 방문을 계기로 신밀월 시대를 맞게 됐다는 평가가 지배적인데요. 아시아의 맹주 자리를 놓고 사사건건 각을 세우던 두 나라가 철저하게 경제 중심의 실용 외교로 방향을 튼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도쿄 김대회 특파원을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김 특파원, 후진타오 주석이 오늘 중국으로 돌아갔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나라현에 있는 호류지 등 문화재를 둘러본 뒤 일본에서의 4박 5일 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후진타오 주석은 자신의 이번 일본 방문을 따뜻한 봄날의 여행이라면서 스스로 깊은 의미를 부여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이번 일본 방문에서 관계를 개선하겠다는 의지를 보였고 실제로 일본 방문 내내 미소를 보냈습니다. 중국과 일본은 고이즈미 전 총리가 퇴진한 후 관계를 개선하기 시작했는데 2006년 당시 아베 총리의 중국 방문은 파빙지어, 얼음을 깨는 여행, 지난해 원자바오 총리의 일본 답방은 융빙지어, 얼음을 녹이는 여행, 지난해 말 후쿠다 총리의 중국 방문은 영춘지어, 봄을 맞는 여행, 그리고 이번 후진타오 주석의 방일은 난춘지어, 따뜻한 봄날의 여행으로 표현됐습니다. 얼음에서 봄날까지 이르게 된 두 나라의 밀월 관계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성과도 컸을 텐데요. 이번 후진타오 주석의 일본 방문과 정상회담의 결과 어떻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까?
구체적인 성과가 많았지만은 무엇보다 큰 성과는 중국과 일본이 그동안의 라이벌 관계를 벗어나 새로운 우호 협력 관계로 접어들었다는 점을 전 세계에 공개적으로 선언했다는 것입니다.
福田首相一致认为，中日关系正站在新的历史起点上，面临着进一步发展的新机遇。
日中関係の大局に対する信念を共有し、そして問題の解決に最大限努めていくことこそ、私たち指導者に課せられた責務であると思います。
중국과 일본이 공동성명에서 발표한 전략적 호혜 관계는 양국이 공동의 이익을 더욱 확대해 나가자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상호 이익을 위해서는 모든 분야에서 교류할 것은 하고 협력할 것은 하자는 것으로 요약됩니다. 실제로 중국과 일본은 양국의 오랜 현안인 동중국해 가스전 공동개발 문제를 이번에 대체로 타결지었습니다. 어느 지역에서 공동개발을 하는가 하는 문제는 양국이 주장하는 배타적 경제수역의 경계선과 직결되는 문제여서 상당히 민감하지만은 이번에 새로운 관계를 여는 상징으로서 다음 달쯤에는 공동개발에 완전 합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10년 전에 당시 장쩌민 주석이 일본을 처음 방문했을 때하고 이번 방문하고는 여러 가지 면에서 매우 대조적인 모습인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네, 당시에는 장쩌민 주석이 일본의 역사 인식에 대해 직접 비판을 할 정도로 두 나라 사이가 서먹서먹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과거사에 대해 공동성명에서 역사를 직시하고 미래로 나아간다는 표현 이 한마디밖에는 없습니다. 중국이 그동안 줄기차게 요구해온 사과나 반성 등의 표현은 사라졌습니다. 일본도 중국의 아킬레스건인 타이완 문제나 티베트 문제에 대해 가볍게 거론하고 넘어가는 데 그쳤습니다.
네, 그러면 중일 두 나라가 왜 이렇게 급속도로 가까워지고 있는 겁니까?
중국이 가장 일본 측에 원하고 있는 것은 일본의 수준 높은 에너지 절약 기술과 환경오염 처리 기술입니다. 중국은 에너지 소비 대국으로 에너지 소비 효율을 높이지 못하면 경제 대국으로 가는데 발목이 잡히게 됩니다. 따라서 에너지 소비 효율에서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진 일본 기업들의 중국 유출을 원하고 있고, 일본도 좋은 조건에서 중국 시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중국은 농촌 지역의 간이 상수도와 오염 배출 시설을 하는 데 있어 일본의 기술과 자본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실정입니다. 중국은 베이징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치르는 것, 그리고 일본은 중국과의 관계 개선으로 떨어진 내각 지지율을 만회하려는 의도도 있지만은 실은 경제적인 공동이익에 상당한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네, 바야흐로 중일 신밀월 시대가 왔다고 하지 않을 수 없겠는데요. 이런 상황이 한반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있어 중일 밀월 시대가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한반도의 안보나 북핵 문제를 풀어가는 데 있어 중국과 일본이 대립하는 것보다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긍정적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중국과 일본이 지나치게 가까운 관계를 맺어 한국을 배제한 채 동북아 안보나 지역적 구도 등을 논의할 경우가 있을지를 우리가 주시해야 할 점입니다. 120, 30년 전에 있었던 주변 강대국들 속에 놓인 한반도와 같은 구도가 돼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또 경제적으로 본다면 중국이 개혁 개방 초기 한국을 경제성장의 모델로 삼았다가 이제는 일본의 첨단 산업으로 눈을 돌린다는 점에서 한국이 샌드위치가 되는 것 아닌가 하는 점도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우리로선 중일 관계가 개선되는 만큼 한미 관계나 한일 관계를 좀 더 돈독하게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시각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도쿄에서 전해드렸습니다.